오는 이천십사 년 한국기독교 선교 백삼십 주년을 앞두고 한국교회가 다양한 기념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연합, 한국장로교총연합회, 미래목회포럼 등 주요 단체가 참여하게 될 한국기독교 선교 백삼십 주년 기념대회 조직위원회는 근대사 조명 심포지엄, 임진각 평화기도회, 한국기독교 미래를 여는 이슈 백서 발행, 기념예배, 선교사 조명학술대회 등 다섯 가지 사업을 진행할
왜 우리 바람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 안 해요. 새로운 나라 그래서 지금은 전방위적인 사역을 해야 되거든요. 열몇 명잖아요. 그러니까 직과 업에 있어서 너무 직에 매달리지 말고
포럼이 무엇을 앞으로 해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아주 심도한 그럼 어떤 사업을 펼치면서 한국교회 대사회 신뢰도를 높여나갈
예정입니다. 위원회 관계자에 따르면 선교 백삼십 주년을 맞아 한국교회의 역사적 조명 작업을 통해 근대사를 정리하고 대사회적 신뢰를 회복하며 과거와 현재, 미래를 열어가는 분기점으로 삼기 위해 사업을 준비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억을 더 드리겠습니다. 이거 돈의 문제가 아니라 관심의 문제거든요.
특히 내년 사월에 진행될 심포지엄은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동참할 예정이며 이슈 백서 발행에는 백인의 학자와 목회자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화를 서로 나누는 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근데 물론 어제부터.